바둑아 이리온.
대한바둑협회에서 재미있는 여론조사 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요. 바둑에 대한 국민인식 및 이용 실태조사 보고서, 이거 삼월 사일날 발표가 된 겁니다. 이 관련한 기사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바둑하면 떠오르는 인물은 이세돌, 알파고, 동호인은 팔백팔십삼만 명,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대한바둑협회가 티엔오코리아에 의뢰해 작성한 바둑 국민인식 및 이용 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바둑과 연관된 이미지로 이세돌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압도적으로 많이 꼽았다. 뭐 다음은 알파고라고 하네요. 바둑 인구는 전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량인 팔백팔십삼만 명으로 조사됐다. 어, 남자가 칠십사 점 칠 퍼센트, 뭐 이런 내용인데요. 이걸 보고 지인들이 많이들 궁금해했어요. 팔백팔십삼만 명이나 되냐. 세부 데이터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보고서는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지원을 받아서 여론조사 업체를 통해서 바둑협회에서 제작한 보고서입니다. 나라장터를 보면 작년 구월에 이 용역 그 입찰 공고문이 올라옵니다. 사업 금액은 칠천만 원이고요. 해당 여론조사 업체가 최종 낙점이 돼서 사업을 진행을 한 거고요. 이제 한번 보고서를 보겠습니다. 이게 백십삼 페이지짜리 보고서인데요. 일단 일반 국민 천오백칠십육 명, 그리고 동호회, 그러니까 바둑 인구죠. 오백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이 된 거고요. 조사 방법은 구조화된 설문지를 통한 온라인 조사, 전국 성인을 대상으로 한 겁니다. 굉장히 많은 조사를 했습니다. 바둑 인식부터 여가 실태, 매체, 어, 홍보 및 대중화 전략, 뭐 바둑 대회, 뭐 참여 여부. 그럼 일단 그 팔백팔십삼만 명이라는 바둑 인구는 어떻게 나온 것이냐. 일단 일반 국민 표본 천오백칠십육 명의 응답에서 바둑을 전혀 못함 이라는 응답이 천이백육십일 명이었는데 이게 팔십 퍼센트였던 거죠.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기초 수준 칠십 명, 잘 두는 편, 그리고 보통 이백사십오 명 해서 약 십구 점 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죠. 그래서 바둑 인구와 비바둑인으로 나눈 것이고, 그리고 이 비바둑인 천이백육십일 명 중에서 바둑 학습 의향이 있다고 밝힌 비율은 육십이 점 구 퍼센트, 그리고 관심과 의향이 다 있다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뭐 이런 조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인구수로 환산한 현재 바둑 인구 규모는, 그래서 그 이십 퍼센트 수준의 바둑 인구 비율을 인구수로 환산하면 팔백팔십삼만 명 정도로 추정이라는 자료가 나온 것이죠. 물론 과거에도 뭐 이렇게 환산한 뭐 여론조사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이거 이천십칠 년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이거는 한국기원이 한국갤럽에 의뢰해서 그 조사한 결과인데요. 이천십육 년 바둑에 대한 국민인식 여론조사. 이것도 표본이 전국 성인 남녀 천 명 대상이고요. 표본 오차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여기서는 좀 더 정확합니다. 바둑을 둘 줄 아는 성인, 이게 중요합니다. 그 구백만 명이 조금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 왜냐면은 일단 성인을 대상으로 한 거니까요. 그 바둑을 둘 줄 아는 응답자가 이십이 점 이 퍼센트여서 이거를 바둑 인구로 간주했을 때 이렇게 추계된다는 것이죠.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걸리는 부분은 성인이라는 전제가 빠졌고요. 일단 표본도 십팔 세 이상 유권자로 전제를 했죠. 그런데 이거를 바둑 인구 비율 이십 퍼센트다라고 해버리면 바둑을 둘 줄 아는 만 십팔 세 미만 인구는 전부 빠진 거죠. 아까 봤었던 이 바둑 학습 의향, 이 조사를 한번 또 보면요. 아까 비바둑인 중에서도 바둑 학습 의향이 있다는 응답자가 육십이 점 구 퍼센트였잖아요. 이걸 가지고 비바둑인 중에서 약 열 명 중 여섯 명이 향후 바둑 인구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버리면 지금 이 사천사백이십사만 명에서 팔백팔십삼만 명을 제한 인구 삼천오백사십일만 명 중에 이천백만 명이 향후 바둑 인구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는 뭐 뜻으로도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숫자를 넣었을 때는 이게 굉장한 논란이 예상되기 때문에 넣지는 않았지만 일단 좀 여러모로 그 완성도에서 조금 아쉬움이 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일단 표본 한 명대로 바둑 인구를 이렇게 환산한다는 게 이게 정말 현실을 반영할 수 있는 조사인가? 그리고 사실 이 바둑 인구 규모를 볼 때도 연령대별로 보면 십팔 세 이상부터 삼십 대까지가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사십 대 비중이 십오 점 구 퍼센트, 이게 꽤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현실을 대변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희 채널이 아직 좀 많이 작긴 하지만 최근 한 달 동안 한 삼만 뷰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대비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영상을 시청해 주셨는데요. 그 연령대 분포를 보면은 이게 되게 놀랍습니다. 십삼 세부터 이십사 세까지 한 명도 없습니다.
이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는 일 점 이 퍼센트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사십오 세 이상 시청자가 많습니다. 물론 더 큰 유튜브 채널이나 조금 젊은 층이 보는 채널도 있겠지만 일단 제가 체감하는 좀 젊은 분도는 꽤 낮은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물론 저희 표본 자체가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더 많은 표본이 생긴다면 다시 한번 이 부분은 좀 더 깊게 한번 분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남녀 비중도 남자 비중은 구십칠 점 육 퍼센트, 여성은 이 점 사 퍼센트로 거의 뭐 압도적이거든요. 이 성별을 보면은 남성 칠십사 점 칠 퍼센트, 여성 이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 글쎄요. 일단 이거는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더 큰 채널, 연우님, 프로연우님 채널이나 김성룡 프로, 김성룡 바둑랩 채널 그런 분포도 궁금하네요. 일단 저희는 그렇습니다. 바둑 인구의 활동 양상을 보면 텔레비전과 유튜브 그리고 인터넷이 꽤 비중이 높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의 연령대나 그 성별 분포가 그렇게 의미 없는 수치는 아닐 것 같긴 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바둑 대중화 전략이라는 챕터가 있는데 젊은 층 유입이 정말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당장 제 주변에도 이렇게 바둑을 두는 친구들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바둑을 둘 줄 안다, 혹은 바둑을 좀 안다 라고 하면은 되게 놀래요. 와, 바둑을 둘 줄 아시는군요. 이런 감탄사를 종종 듣습니다. 그만큼 개인의 경험이지만 확실히 바둑을 두는 젊은 층이 많이 보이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뭔가 젊은 바둑 인구를 유입할 그런 프로그램이나 그런 전략도 좀 만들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물론 오십, 육십 대 장년층의 유입을 더 확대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하지만 정말 이 바둑이 오래 가려면 젊은 층이 계속해서 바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 기원은 육십 대 이상 남성만 출입하는 이미지가 강하다. 어, 이거는 저도 동의합니다. 다만 이 대안으로 기원의 인테리어나 이미지를 레트로풍으로 바꿔서 젊은 층 및 여성에 가보고 싶은 호기심을 자극할 필요가 있다. 아, 이거는 조금 와닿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바둑이 더 발전하려면 그 이십 대, 삼십 대 유입이 필요하고 그 기원으로 발길을 돌릴 수 있게 하는, 아, 오늘 우리 한번 기원이나 가볼까 정도로 그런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 있을 방안. 되게 어려운 부분이지만 좀 고민해서 이거를 주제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팔백팔십만 명이라는 인구, 이 숫자가 어, 정말 맞나? 이렇게 좀 갸우뚱 거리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 바둑 인구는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어디서는 뭐 천만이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뭐 이백만, 어디서는 사백만, 어디서는 육백만, 그냥 제각각이에요. 실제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바둑 인구 일천만, 일천만도 나오고요. 뭐 구백만, 이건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갤럽 조사 기준으로 녹아나간 거고요. 이천십팔 년에도 구백만 바둑 인구 뭐 이런 기사가 있었네요. 팔백만으로 검색을 해볼까요? 대한바둑협회에 따르면 이천 년까지만 해도 바둑을 둘 줄 아는 사람은 전체 인구 삼십이 퍼센트인 천오백만 명 정도로 추산됐으나 올해는 그 비율이 십구 점 사 퍼센트, 팔백만 명까지 떨어졌다. 이천이 년 국민일보 기사인데요. 음, 팔백만 명을 뭐 넘어섰다 이런 내용이네요. 칠백만으로 검색하면 칠백만, 칠백만 이렇게 나옵니다. 네, 매일경제 작년 삼월 기사인데 뭐 피부에 와닿지 않는 숫자다. 많이 쳐주면 이백만 명. 한번 볼까요? 여덟 살 아이부터 할머니까지 모두가 즐긴 바둑축제. 아직까지 바둑 인구는 칠백만 명이라고들 하나 피부에 와닿지 않는 숫자다. 많이 쳐주면 이백만 명. 아닌 게 아니라 바둑을 두는 젊은이는 찾아보기 힘들다. 아주 와닿습니다. 그런데 그 동은이라는 거는 그 드라마 더글로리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육백만. 이천십칠 년 일호신문 기사에서 육백만 바둑 인구가 몰려드는 바둑의 메카로 거듭나겠다. 당시 영암군수님의 이야기네요. 이건 동아일보 이천십육 년도 기사. 조훈현 구단 인터뷰 같네요. 오백만 바둑 인구를 대변하는 인물도 필요하고, 바둑 인구를 사백만 명으로 보는 회사도 있습니다. 헤럴드 경제 이천이십일 년 기사. 국내 바둑 인구는 통상 삼백만 명. 이건 주간조선 기사인데요. 최근 기사입니다. 사진은 조혜연 프로 같네요. 태국은 지금 바둑 인구가 백만 명, 바둑 인구 백이십만, 이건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태국은 지금 바둑 인구가 백십만 명이다. 바둑 인구 백이십만의 일본과 비교된다. 일본 바둑 인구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느낌상으로는 일본 바둑 인구가 우리나라 바둑 인구보다는 많은 것 같긴 하거든요. 어떤 그 자료를 근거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이게 더 현실적으로는 느껴집니다. 일단 인구 수는 맞아요.
바둑 인구가 일본에서는 일 퍼센트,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 정도라는 건데, 어, 이것도 한번 봐야겠네요. 그러니까 결론은 바둑 인구의 추산은 아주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프로든 뭐 회사든 뭐 공무원이든 다들 생각하는 바둑 인구가 천차만별이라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조사 표본을 확보해서 바둑을 둔다, 바둑을 안 둔다, 난 비바둑인이다, 이런 이제 질문을 받고 그럼 그렇게 답한 분을 바둑 인구, 그 비바둑 인구로 뭐 규정을 해서 인구수를 때려 박아버리면은 이 현실과 좀 동떨어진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음, 적지 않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여튼 이 보고서가 백 페이지가 넘기 때문에 굉장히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 또 바둑팬 여러분께서 좀 시간 나실 때 한번 찾아보시면 뭐 또 재미있는 내용들이 좀 담겨 있으니까요. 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